다녀왔습니다. 왕왕. 어? 뭐야 이거? 십 초 숨기기 게임? 방문을 열자마자 게임이 시작된다고요? 그게 뭐예요? 오, 일, 이, 삼? 저게 뭐지? 무슨 봉투지 저건? 아, 이거 뽑으라는 거네. 뭐를 하나도 안 알려줘. 뽑은 번호의 음식을 거실에 숨기세요? 음식? 이 안에 음식이 들어있어요? 상, 상하면 어떡해요? 일단 뽑아보겠습니다. 와, 이거 오랜만에 한다. 뚝뚝뚝뚝뚝뚝. 오, 뭐가 나올지? 어, 과연 뭘지? 어! 이 번이 나왔습니다! 이 번! 일, 이, 삼 번. 가만히 있어봐. 주제가 과일이에요? 이거 이 번 얘기하는 거죠? 이 번. 이 번 과연 뭘지? 열어보겠습니다! 이 번은 과연 뭘까요? 제일 큰데? 제일 큰 상자에서, 어? 이거 딸기맛 과자입니다! 와, 이 과자 숨, 너무 큰데? 오케이, 이제 이거 숨기면 돼요? 아, 너무 큰데 이거 근데? 제한 시간 몇 초 줘요? 십 초요? 십 초요? 십 초 만에 숨기라고? 잠깐만. 잠깐만. 어디다 숨기지? 문 열자마자 시작. 문 열자마자 준비. 자, 숨, 숨길 때 생각했습니다. 시작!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아, 안 들어가. 아, 십 초 진짜 짧아. 와, 못 숨길 뻔했네.
어, 다 숨겼어?
어, 너도 이 게임 참가한 거야?
어, 나도 모르겠어. 갑자기 하래서. <laughs>
주의사항 있어. 십 초가 진짜 정말 짧아. 잘 생각하고 숨겨야 돼, 알겠지?
꿀팁 고마워, 비키야. <laughs>
아니, 뭘.
소파에 있던 거 보니까 소파에 숨겼네. <laughs>
아, 아니? 난 벌써 다 숨기고 여기 잠깐 쉬고 있었던 거지. 뭐, 소파 여기 없어. 하나도 없어.
십 초가 짧다며. <laughs>
야, 너 좋은 거 뽑아라. 응?
그래, 뭐가 나올지 궁금해. <laughs>
후, 눈치 되게 빠르네. 야. 어? 어, 왔어. 잘 숨겼어. 캐캐캐. 잘 숨겼지. 너도 게임 참가하는 거냐? 그렇지. 이렇게 우리 셋일걸? 와, 나 집에 들어오자마자 미션 장난 아니야. 뭐 나왔어? 그거 말하면 안 되지.
어, 저건가? 일, 삼 중에 고르면 되는 거죠? 아, 뽑기, 뽑기 하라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, 제발 행운의 여신이 나에게로! 들어가라. 뭐지, 뭐지? 오! 와, 뭐가 나올까? 뭐지, 뭐지? 궁금해. 와, 삼 번이다! 삼 번은 뭘까? 주제가 과일인데. 복숭아 철이니까 복숭아인가? 복숭아 향은 안 나는데. 뭘지 한번 보겠습니다. 뭐지, 뭐지? 아! 아이스크림? 체리, 체리! 아, 근데 이거 좀 녹았는데요? 녹지 않게 숨겨야 돼요? <laughs> 어떡해요? 냉동실에 숨겨도 돼요? 아, 그러면 부엌까지 인정? 알겠습니다. 뜯어놓고 시작할게요, 저는. 향이 좋다. 준비, 시작! 아! 처음에는 무조건 냉동실 깊숙한 곳에 숨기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사실 우리 집도 아니고 집주인은 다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다른 방법을 선택했죠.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절대 못 찾겠.
올, 다 숨기셨습니까?
네, 장난이 아니네요.
부엌 쪽에 뭘 숨기셨나봐요? 냉장고인가?
하하, 글쎄요. <laughs>
아하하, 저는 잘 다녀오겠습니다. 깨끗게.
네, 다녀오시죠. <laughs>
예, 깨끗게. 오셨습니까? 어서 오시죠.
너넨 절대 못 찾아.
올, 어디다 숨겼길래?
절대 찾을 수가 없어.
뭐 좋은 거 걸리셨나봐요?
좋은가? 응, 그치? <laughs>
근데 알아두셔야 될 게 여기가 어, 우리 집이라는 거. 누구보다 위치에 익숙하다.
알죠, 알죠. 그런 거랑 상관없어요. 제가 숨긴 거는.
와, 뭐지? 진짜 너무 궁금한데?
<laughs> 재밌다. <laughs>
음, 그럼 저는 뽑기 할 필요 없이 남은 일 번이 자동으로 되는 건가요? 와, 일 번이 뭘까? 캐캐캐. 어? 뭐야? 이게 다예요? 와, 엄청 쉽잖아. 이거 작잖아. 이거 엄청 숨기기 쉬운데? 헉! 이거 입에다 숨겨도 돼요? 와, 대박. 안 삼키면 돼요? 안 삼키면 가능? 오케이. 안 삼키면 된다고? 아, 향 좋다. 준비 완료! 캐캐캐!
Ten, nine, eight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자, 다들 나와! 나 다 숨겼어. 올, 빨리 숨긴다.
<laughs> 지금부터 오 분 동안 찾기 시작! 오! 설마 이런 곳에? 이런 곳에 있을 리가 없지. 더 어려운데 숨겼겠지.
설아 누나 냉장고에 숨긴 것 같은데. 음... 설마 내 아이스크림을 건드리진 않았겠지?
아이스크림?
어? 이거 왜 뜯어져 있어?
이?
잠깐만. 잠깐만. 이거 왜 뜯어져 있죠? 에? 어? 체리의 녹차? 아, 이거네. 뭔데, 뭔데? 찾았어? 이거네요. 요거, 요거, 요거. 아, 이거 교묘하게 잘 숨겼네요. 체리셨어요? 체리? 녹차 안에다가 잘 숨겨놓으셨네요. 깨끗게.
와, 어떻게 바로 찾아. 나름 머리 쓴 건데.
와, 저걸 바꿔치기 해놓냐? 야, 제 아이스크림에 예민해. 와, 잘못 걸리셨네요.
그러네. <laughs>
아하하, 이로써 내가 하나 찾았다. 백설아, 아웃! 오리온. 분명히 이런 데 숨겨놨을 텐데. 부엌은 아닌 것 같고 거실 소파 쪽인 것 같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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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지? 왜냐면 지금 오바키 누나는 계속 소파 주변만 눈치 보면서 맴돌고 있어. 범인은 범행 현장을 떠나지 않지. 어? 야, 너 지금 혼자 뭐 먹냐? 어? 나 뭐 안 먹는데? 안 먹는데? 지금 뭐 먹고 있는데 왜 거짓말을 하죠? 혼자 뭐 드시고 계세요? 잠깐, 야, 아, 아 해봐, 아, 아. 아니야. 너 입에 이게 뭐야? 포도젤리 이거지? 너 이거, 너 이거 숨긴 거지?
에이, 설마.
이, 어떻게 알았지? 이거야? 입에 젤리 숨긴 거야? 진짜? 와. 힝! 말 걸지 말걸. 안 걸릴 수 있었는데. 이로써 최후의 승리자는 바로 나!
그러네, 비키네. <laughs>
오바키 누나 어디다 숨겼어? 빨리 말해라, 오바. 엄청 잘 보이는데 숨겼어. 봐봐. 이거 봐. 다 보이잖아, 여기. <laughs> 엥, 뭐야? 왜 이렇게 못 숨겼어? 엄청 잘 보이는데 숨겨가지고 바로 들킬 줄 알고 엄청 쪼마쪼마했는데 지들끼리 바로 찾아버림. <laughs> 귀여워, 비키.
와, 등잔 밑이 어둡다. 그렇게 쉬운 곳에 있을 거라곤 정말 생각도 못했어.
아쉽다. 하, 재밌었다. 최후의 승리자는 바로 나.
축하해, 비키야.
오키님들, 오늘 영상이 재밌었나요? 다음에도 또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오키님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좋아요가 삼천 개 이상이면 다른 친구들 버전으로도 또 할게요.
좋아, 오늘도 신나게 십 초 만에 물건 숨겨서 찾기 대성공!
대성공! 저 하늘의 달처럼 수놓은 별처럼 반짝이는 우리들의 마음 모아서 서로 손잡고 우리 꿈을 향해서 함께 걸어가요. 지저귀는 새처럼.